가치가 있는 일은 행하기 어렵다. 티코 브라헤에 대하여. 가치가 있는 일은 행하기 어렵다. 플라톤의 말입니다. 반.대.로 가치 없는 일들은 행하기 쉽겠죠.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가? 아니라면 왜인가? 십육 세기 덴마크엔 천문학의 거장이 살았습니다. 티코 브라헤라는 이름의 인물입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으나 티코는 가슴에 별을 품고 평생을 어두운 하늘의 별을 쫓으며 가치 있는 일을 하고자 전투적으로 애쓴 귀족이었죠. 별에 닿고픈 욕망이 삭을 때 인간은 쉬운 일만을 쫓게 마련입니다. 이상이 무너지면 삶은 푸석해지죠. 티코를 통해 가치 있는 삶의 무늬를, 그 별을 쫓는 삶의 영광에 대해 이야기해 봅니다. 아이작 뉴턴은 코페르니쿠스, 케플러, 갈릴레오와 티코 브라헤를 언급하며 이런 말을 남겼죠. 나는 거장들의 어깨 위에 서 있을 뿐이다. 코페르니쿠스, 케플러, 갈릴레오는 많이 들어보았으나 티코의 이름은 생소할 터입니다. 왜일까? 유일하게 티코만이 근대적 과학이 아니라 그리스 자연철학자와 유사한 고전적인 태도를 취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동설을 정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거부했죠. 과학과 철학을 분리하려는 근대적 세계관을 부정했습니다. 저 하늘의 별과 가슴속의 별을 하나로 연결하고픈 욕망을 품었죠. 그는 이상과 현실을 붙였습니다. 루카치가 소설의 이름에 박아둔 이런 문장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별이 총총한 하늘이 갈 수 있고 또 가야만 하는 길들의 지도인 시대, 별빛이 그 길들을 훤히 밝혀주는 시대는 복되도다. 세계는 넓지만 마치 제 집과 같은데 영원 속에서 타오르고 있는 불이 하늘에 떠있는 별들과 본질적 특성을 같이하기 때문이다. 하늘에 뜬 꿈 같은 별과 가슴속의 현실적 열정이 총체적으로 통일된 세계를 티코는 바랐습니다. 고귀한 삶을 꾸리고 싶었죠. 마치 그리스인들처럼 혹은 르네상스인들처럼 가치 있는 삶을 위해 역경을 기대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역경을 통해 할 가치가 있는 일을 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역경은 태생부터 시작됩니다. 천오백사십육 년 십이월 십사일 덴마크 헬싱보리에서 티코는 태어납니다. 온전한 금수저였죠. 부모는 죄다 덴마크 귀족이었습니다. 그것도 왕족 다음으로 높은 신분이었죠. 아버지 오테는 이십 명의 귀족으로 구성된 최고회의 리그스라들의 일원으로 왕을 추대하고 행정관리들을 임명하는 데 참여했으며 전쟁 선포, 조약 체결에 관여하는 것은 물론 매일 왕과 국사를 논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모계인 빌레 가문도 명문이었죠. 천오백삼십 년대 덴마크 종교개혁 당시 빌레 가문 출신 가운데 리그스라드에 속한 사람은 무려 여섯 명이었습니다. 티코는 앞날이 보장된 귀족으로 태어난 것이지요. 첫 번째 역경은 그 귀족이란 신분 때문에 발생합니다. 아버지의 형 요르겐은 아이가 없었는데 티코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태어나면 입양시키기로 약속했죠. 귀족의 혈통을 잇기 위함이었습니다. 티코가 세상에 나온 일 년 뒤 슈텐이라 불리는 둘째가 태어났고 형은 동생에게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합니다. 아버지는 장남 티코가 너무 좋아 입양을 거부합니다만 귀족인 터라 약속을 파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일 년 동안 줄다리기는 계속되죠.
그리고 화가 난 요르겐은 티코를 납치해 버립니다. 티코는 두 명의 아버지가 생기게 되었죠. 정체성의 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티코는 역경이 마치 행운이라 선언한 듯 별반 문제없이 유년 시절을 보냅니다. 오히려 양부이자 삼촌인 요르겐의 용기와 양모이자 숙모인 잉게르의 지적 능력을 오롯이 물려받으며 제 정체성을 견고히 다졌죠. 불만은 없었습니다. 불안과 혼란도 없었죠. 두 부모 사이에서 티코는 품위 있게 자라납니다. 일곱 살이 되자 라틴어, 승마, 펜싱을 개인 교습으로 받았죠. 당시 귀족들은 몸을 부리는 일에 매진했습니다. 유산으로 놀고 먹는 남봉꾼이나 한량은 드물었죠. 그들은 몸의 영향을 확정받을 수 있어야 권위가 생긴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귀족들은 제 자신을 증명한 일을 강요받았죠. 그 임무가 무거워 스스로 귀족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이런 까닭에 티코의 친아버지는 라틴어 공부가 시간 낭비라 생각했습니다. 귀족은 학자와 다른 탓이죠. 다행히 양아버지자 삼촌인 요르겐은 라틴어 공부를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인문주의 르네상스적 기질에 대해 그는 호감을 갖고 있었죠. 어린 티코는 두 부모의 장점을 물려받아 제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아가는데 두 번째 역경이 일어납니다. 열네 살이 되던 천오백육십 년 팔월 이십일의 일이죠. 일식을 예측한 교수들의 토론을 들은 뒤 진짜 일식이 일어난 사건입니다. 티코는 신비로웠습니다. 꿈과 현실을 통합하고 하늘과 땅을 잇는 완전한 깨달음의 세계를 감각한 것이죠. 천문학을 욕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천문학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티코는 자신이 궁금해하는 것들의 대부분을 교수들이 답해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껍데기만 핥는 수준의 학문만을 추구하는 학자들의 위선을 눈치챈 것이죠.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도구적 이성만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합니다. 티코는 신동의 외시 껍데기는 가라의 마지막 연에 공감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향그러운 흙가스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티코는 자신이 알고 싶은 천문 지식을 스스로 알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집니다. 게다가 천문학 공부는 귀족과 어울리지 않았죠. 학문 추구는 티코보다 낮은 신분계층의 몫이었습니다. 더하여 티코의 양부 요르겐은 다른 진로 계획을 짭니다. 귀족 권력자의 기본기를 익히기 위해 라이프치히 대학에 입학시켜 버리죠. 감시자까지 붙입니다. 감시자는 티코보다 네 살 연상인 훗날 위대한 역사가로 칭송받게 되는 인물 안데르스 쇠렌센 베델입니다. 베델은 티코가 천문학하지 못하도록 감시하는 임무를 맡았죠. 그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합니다. 티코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으나 귀족이란 신분이 이를 방해하고 있었죠. 이 역경을 뚫어내기 위해 티코는 감시자 베델을 설득합니다. 열정과 근성을 무기로 삼았죠. 베델은 감복해 벗이 되고 이들의 우정은 평생 동안 이어집니다. 그리고 천문학자가 되기로 완전히 결정합니다. 일생을 이것에 바치기로 마음 먹었죠. 겨우 열일곱 살 때 일입니다. 이런 말까지 남겼습니다. 사람들이 별들의 운동을 아주 정확하게 알게 됨으로써 여러 사건들에 대해 미리 조치를 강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신성한 일이다. 이 신성한 일, 즉 가치 있는 일에는 무수한 난제가 있음을 티코는 깨닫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천오백육십오 년 덴마크로 귀향하죠. 그런데 세 번째 역경이 발생합니다. 티코의 양부 요르겐은 덴마크 해군 부사령관이자 덴마크의 왕인 프레드릭 이 세의 신복이었는데 스웨덴과 전쟁 중이던 왕은 근심을 털기 위해 요르겐과 거나하게 술을 마신 뒤 코펜하겐 왕궁 근처에 다리를 건너다가 물에 빠집니다. 요르겐은 물에 빠진 왕을 구했으나 폐렴에 걸려 죽고 말죠. 티코는 양부의 죽음에 흔들립니다. 가문의 영광을 수호해야 한다는 의무감도 깊었죠. 가야만 하는 길, 가고 싶은 길, 가치 있는 일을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티코의 인생의 주인은 티코 자신이었습니다. 물려받은 삼촌의 재산을 정리해버리고 미래의 길을 개척하죠. 열일곱 살 때 결심했던 신성한 일을 지속하기로 합니다. 천오백육십육 년 스무 살의 티코는 베델과 함께 비텐베르크 대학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루터가 활동한 종교개혁의 중심지였던 그곳이죠. 티코는 고향을 떠난 이유에 대해 친구에게 글을 하나 남겼는데 그의 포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만고만하게 평범하게 살거나 향락과 호사스러움에 빠져 평생 죽을 때까지 자존심과 사치 속에서 허우적거릴 삶을 살고 싶어 귀향해야 한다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일세. 하지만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네. 재차 반복합니다. 가치 있는 일은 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가치 없는 일은 하기 쉽지요. 티코는 가치 있는 일을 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비텐베르크에선 다섯 달밖에 있지 못합니다. 전염병이 창궐했기 때문이지요. 독일 북동부 로스토크 대학으로 피신하지만 로스토크는 비텐베르크와 달리 유명한 천문학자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월식을 관측할 기회를 얻어 티코는 로스토크의 크리스마스 때까지 머물기로 하지요. 그런데 이때 네 번째 역경이 또 발생합니다. 천오백육십육 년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티코는 신학교수인 루카스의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 파르스베르크라는 덴마크 출신의 학생과 논쟁이 붙습니다. 주제는 이것이었죠. 가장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수학자는 누구인가? 자존심 강한 두 청년에게 최고에 대한 평가는 타협할 수 있는 소재가 아니었죠. 결투를 하게 됩니다. 티코는 코를 베이죠. 작지 않은 시련이었습니다. 결함 있는 귀족은 가십거리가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티코는 결코 신체적 결함을 열등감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금과 은의 합금으로 인공코를 제작해 떳떳하게 붙이고 다녔죠. 조금 불편할 뿐 제 꿈을 이루는데 외모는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그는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오히려 잘린 코보다 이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 관심을 보였죠. 프랑스의 점성술가 노스트라다무스의 죽음입니다. 앙리 이세와 카트린 사이에서 얻은 아들들이 모두 프랑스 왕이 되지만 전부 요절한다는 예언이 들어맞으며 유명해진 그의 이름은 유럽 전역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큰 사건이 터질 때마다 그의 예언서를 뒤져보게 되는데 티코 또한 그랬습니다. 점성술의 기초는 천문학인 바 티코는 노스트라다무스를 통해 별을 쫓는 제 꿈의 실제를 확인하고 싶어했죠. 그런데 다섯 번째 역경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향수병에 시달린 것이죠. 도전적 삶이 너무나도 서늘했기에 그는 쉬고 싶었습니다. 이 무렵 티코에게 전갈이 옵니다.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내용이었지요. 고향을 그리워하던 티코는 재빠르게 귀향했으나 아버지는 이내 죽고 맙니다. 당시 귀족의 고단한 삶 때문이었죠. 빈번한 여행과 과음과 끊임없는 정신적 압박 속에서 멋있는 귀족들은 거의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티코의 아버지도 오십삼 세에 죽게 되죠. 반복하지만 진짜 귀족은 만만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유산을 상속받은 티코는 부자가 됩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영지엔 삼백이십이 개의 농장과 스물아홉 개의 별장과 일곱 개의 제분소가 있었고, 다른 영지엔 오백 개의 농장과 육십 개의 별장과 열네 개의 제분소가 있었죠. 코펜하겐을 비롯한 여타 지역에는 네 채의 저택과 사십 개 이상의 임대 건물도 물려받았습니다. 목축과 벌목에 따른 막대한 수익권도 유산으로 받았죠. 티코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꿈은 세속적이고 평범한 만족이 아니었죠. 할 가치가 있는 일은 하기 어려운 일이니까요. 권력도 그에겐 매력이 없었습니다. 그의 꿈은 별을 이해하는 것이고 별이 되는 것이었죠. 이런 말도 남깁니다. 누가 온전한 미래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눈높이를 세속적인 관심사로 낮출 수 있겠는가? 그는 아버지가 죽은 역경을 기회로 유년 시절부터 꾸었던 자신만의 꿈을 구체화시키고자 결심합니다. 또 다른 모험을 기획하죠. 그 찬란한 서사에 대해 한 주의 말미를 요구합니다. 저 또한 플라톤의 이 말을 소화하기 위해 철학의 역사를 정리하는 일에 매진하기 위해서죠. 할 가치가 있는 일은 하기 어렵다. 안녕.
Paper Renaissance.